아, 생각해봐요. 그렇잖아요. 왕, 네 명령이 너보다 높은 거 알지? 이런 놈들 아니야. 그러니 가만히 있어봐. 야, 내 편 다니엘이 있을 때 빨리 처치하는 게 최고야. 어떻게 보면은 그러잖아, 왕이 생각하기엔. 그러니까 아예 후환을 없앤 거죠. 어떻게 보면은. 에? 그 자손까지도 한꺼번에. 근데 그렇게 다니엘이 숙박하고 있는 동안에 따뜻하게 대해줬던 그 사자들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그냥 먹어서 물어버려서 뼈까지 다 으스러뜨렸다고 그러죠. 즉 뭐예요? 땅에 떨어질 가치도 없었던 거예요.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려 가로되 원컨대 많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26절 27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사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치 않으실 자시며 그 나라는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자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니라 하였더라. 와, 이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돼버린 거야 그냥. 너희들 하나님 안 믿으면 죽어 이러는 거죠. <laughs> 너희들 다 죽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너무 요번에 확실하게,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왕의 명령 어쩌고 저쩌고 그러는데 왕이 기가 질려서 자기가 사랑하고 원했던 다니엘을 죽음의 굴에, 사자의 굴에 던졌던 자가 하나님께서 실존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시 이 왕도 느부갓네살 왕처럼 무엇을 경험했냐? Active God. Passive God이 아니라 액티브 갓을 경험한 거예요. 즉 뭐예요? 실제 삶에 뛰어들으시는, 실제 삶에 동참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라는 것으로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세밀하게 역사하세요. 여러분의 실제 삶에 같이 하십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은 involve 하십니다. He wants to be involved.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은 같이 동참, 동행하길 바라세요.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예수님께 동일하게 말씀하시죠? 나를 따르라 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하세요. 나를 따르라. 누구를 따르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제발, 제발 마음의 창문을 여십시오. 여십시오. 자, 없습니까? 괜찮습니다. 지금 여십시다. 그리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의 눈을 떠서 크게 그 창문을 그리십시오. 이왕이면 걸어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게 크게 만드십시오. 자, 생각하셨습니까? 창문을 떼어내십시오. 아예 닫히지 못하게 만드십시오. 믿음으로 열린 문을 두십시오. 믿으십니까? 이제는 하나님 내 안에 들어오십시오 하십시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너무 하나님을 멀리만 보고 눈치껏 믿는 자가 아니었습니까 혹시? 가끔 하나님 눈치는 좀 보되 필요할 때만 살짝 열어보는 창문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까? 부셔버리십시오. 그리고 내 안에 들어오라고 지금 구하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그 자리를 그에게 내어주십시오. 주인 되라고, 주인 되시라고. 그리고 당신이 앉을 자리를 아예 없애버리십시오. 그리고 무릎 꿇고, 무릎 꿇고 그를 주로 고백하고, 하나님, 나의 삶을 받으시옵소서. 내가 기도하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하나님에게 나의 모든 걸 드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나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듣길 바랍니다. 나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나를 향한, 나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 내가 하나님의 계획이 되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향하여 준비하신 하나님의 그 역사 일에 전 삶을 걸어 하나님에게 동참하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 밤, 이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사 하나님이 지금 나의 마음을 살펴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지금 나의 중심을 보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확인하시고 거짓의 모습이 있거든 죽여주시옵소서. 그리고 성령으로 나를 새로 살게 하사 다니엘의 믿음보다, 다니엘의 기도보다 더 뛰어난 기도의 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사자굴 같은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가까이 듣는, 하나님의 숨소리를 귓가에 듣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오직 하나님만 영광받는 일이 오늘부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